자, 손절 없이 15에서 20% 수익 만드는 종가 매매 기준입니다. 거래 동반된 장대 양봉을 돈이 들어온 세력의 개입의 흔적으로 봐가지고 매매 기준으로 삼고 기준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매매하다 보면은 그 수많은 거래량을 동반되는 장대 양봉들을 보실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따라잡는데 어떤 기준이 없이는 이런 모든 자리에서는 수익 나기는 힘듭니다. 근데 차트들의 통계를 한번 내보니까 몇 가지 보태면 성공률은 상당히 높아집니다. 자, 40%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 혹은 주요 지지 가격이 이탈한 자리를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단봉의 캔들들이 힘없이 빠지다가 갑자기 하락을 멈추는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강한 장대 양봉 잡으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포스코엠텍입니다. 자, 큰 상승을 만들어줬어요. 뭐 강하게 올랐었죠. 네, 그리고 난 뒤에 이 주가는 40% 정도 빠진 자리까지 선을 한번 그어두도록 할게요. 자, 대략 이 자리죠. 네, 이 자리에서 파란색 박스로 한번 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밑에서 역배열에서 만들어지는 15% 캔들을 한번 찾아보시라는 건데요. 자, 힘없이 흘러내리는 이런 캔들, 주가 흐름을 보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10% 올랐죠. 네, 이건 15% 이상 거래가 동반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패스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주요 가격, 지지 가격이 이탈되는 자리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 자리죠. 네, 40% 가격의 조정 주고, 그리고 주요 가격 자리가 이탈됩니다. 그리고 계속 빠지다가 꽝 터지는 캔들이 나옵니다. 자, 이 캔들이, 자, 이 역배열에서 딱 만들어지는 이 강한 장대 양봉, 이 캔들이 대략 26.9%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기준봉으로 요거를 보고 이 기준봉의 시초가를 바로 전날 이런 캔들 갭을 메우는 자리에 선을 그어두든지 혹은 종가에 선을 그어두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있어서 계속 연구를 해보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이런 자리까지, 바로 직전에 이런 저점까지 기다리다가, 자, 눌림을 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봅니다. 자, 눌림을 줄 때, 자, 이런 자리가 되겠죠. 이 캔들에서 우리가 매수를 만약에 진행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만들어줍니다. 자, 작은 단봉의 캔들들이 계속해서 빠지는 거는 누군가 세력 개입 없이 계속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세력 개입이 만들어지면은, 자, 이때부터 해서 변동성은 굉장히 크게 만들어집니다. 자, 20일, 12월 20일, 30일 마지막 날까지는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뭐 누를 수도 있겠죠. 혹은 더 날아갈 수도 있고요. 자, 변동성이 크게 만들어졌을 경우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날 확률이 높고 어디서 매도를 하면 수익이 실현하기 좋은 자리인가, 즉 이런 기준봉을 중심으로 기준봉의 하단에서는 매수, 기준봉의 상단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하는 이런 매매, 바로 직전에 고점들, 고점, 이런 고점들에서는 실현해 수익을 실현하면 수익 내기에는 조금 더 좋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매 주말마다 같이 공부하는 스터디 실방 있습니다. 참석 가능하시면은 들어오시고요. 만약에 그렇지 힘들다면은 미리 이제 이미 업로드되어 있는 영상들을 댁에서 공부를 하시거나 혹은 연구를 좀 해보시면 이런 수많은 차트들, 제가 올린 것만 해도 이때까지 한 700, 800 종목이 되는데요. 대부분의 종목들의 이런 주가 흐름에서 이런 기준과 거래 대금과 거래량 이런 것들이 함께 아주 부합만, 이런 간단한 것들만 부합을 해도 짧은 시간에 20% 수익 내기에는 상당히 유리하다라는 거를 많이 올려놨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